안녕하세요. 이롬플러스의 문무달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영업을 사업으로 성화시키는 그런 일이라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업은 계속해서 매일 내가 고객을 만나고 또 그 결과로 원하는 소득들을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결국 내가 노력한 만큼 또한 내가 뿌린 만큼 그 결실을 분명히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물론 똑같이 처음에는 씨를 뿌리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아, 저기 1층인데요.
그리고 많은 가망 고객들을 만나야 합니다.
체납은 제가 보니까 문자를 보니까 12월분까지 입금을 그 아주머니께 저기 계좌이체를 했거든요.
그러나 가망 고객의 차원은 다릅니다. 단순히 내가 오늘 한 고객에게 판매를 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오늘 한 고객에게 제품을 소개하고 또 그 고객이 제품을 계속해서 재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또한 고객이 그 제품이 너무 좋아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과정을 통해서 나와 또 그 가망 고객도 더불어서 같이 소득이 발생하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달라는 만큼. 근데 12월까지 했는데 왜 체납이 된 거예요? 이게 사장님 다, 네, 네. 여기서 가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사장님, 네네. 이민 씨가 2층인가?
따라서 영업은 혼자서 열심히 하면 되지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물론 개인이 열심히 해야만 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혼자서가 아니라 팀으로 이루어지는 사업입니다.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반드시 함께하는 사업 파트너분들을 성공시켜야만 합니다. 그래야 안정적인 수입이 보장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파트너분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까?
아까 감면을 하는 건 이해가 되는데 지금 체납이 됐다고 그래서 체납.
이 부분에 대해서 스폰서인, 먼저 사업을 시작하신 사장님들은 늘 고민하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잘 몰라서. 네. 아니, 문자를 저한테 주셔갖고 이거를
그것이 스폰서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네네. 아니,
다시 말씀드린다면 영업은 혼자 하는 사업이라고 한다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당연히 혼자서 하는 독립적인 사업이지만 또한 함께 더불어 하는 팀워크 사업이기도 합니다. 혼자서 결코 많은 결과를 얻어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영업적인 매출을 통해서 본인이 최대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어느 정도 한정되어 있습니다.
또 상수가 됐어요. 왜 그러지?
네,
그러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소득은 실제적으로 무한대에 가깝습니다.
네.
왜? 나 혼자서 처음에는 출발했지만 더불어 함께하는 파트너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또 그 파트너분들이 또 다른 분들을 연결시키고 또 연결된 분들이 또 다른 분을 끊임없이 연결시켜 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탄탄한 인맥으로 구성된 네트워크가 안정적으로 구축이 되고 또 그 가운데 정말 제품이 좋아서 재구매가 이루어진다면 자연스럽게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네, 네, 네.
이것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최대의 강점이고 또 최대의 비전이기도 합니다. 저도 오랫동안 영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와서 그러면 국가에서 네,
그런데 영업은 매월 시작하는 날 1일부터 또다시 화이팅을 외쳐야만 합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열심히 일을 해야만 다음 달 그 일한 만큼의 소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네트워크 마케팅 초기에는 혼자서 열심히 일해도 영업할 때보다 수입은 그에 비해서 보잘것없습니다.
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아, 고지서를요?
영업은 혼자서 했다면 네트워크 마케팅은 처음에는 나 혼자서 그리고 두 명이 함께 또 하게 되고 또 그 두 명이 또 다른 분들을 각각 두 명씩 모시고 오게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물론 많은 분들이 좋아하지 않게 될 겁니다.
네, 그분이 저한테 하라 그래갖고, 이제 내가 제가 영수증, 예.
어쨌든 계속해서 이어지는 소개에 의해서 한 분, 두 분이 10번, 20분이 될 수 있고 10명, 20명이 100명, 200명, 1000명, 그리고 10,000명, 2만 명으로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국가, 이번 EMBC가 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체납금액. 네. 왜냐면,
이 가능성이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습니다. 개인적인 능력이 탁월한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특별히 학력이 좋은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또 젊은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구분 없이 학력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동일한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본인이? 그러면은 저는 이거 신경 쓸 필요 없고, 저는 원래 1월 달부터, 이 올해부터 넘겨받았기 때문에, 아니, 그분은 얘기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러한 정말 멋진 기회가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얘기가 안 통하는 얘기를 해도 문자도 없고, 그때도 영수증도 제가 보여달라 그랬는데, 너무 요금 13만 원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서 계속 오른쪽만 찍어주시고, 왼쪽도 같이 찍어달라고 보내달라 했는데, 계속 오른쪽만 찍어주시더라고요, 그분이.
자, 이러한 네트워크 마케팅의 장점에 대해서 다시 강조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가 오랫동안 방문 판매를 해왔기 때문에 그 차이의 결과물을 지금 2년 반이 지난 시점에서 분명하고 그리고 확실하게 제가 수입으로
네. 그래서 그 중요한 거는, 예, 그게 무슨 말씀인지 그러니까 하는 건 알겠는데, 하는 건 네, 알겠는데 이 체납분은 저는 1월 달부터 내는 것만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직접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한 만큼 제 만족도가 초기에는 영업에 비해서 세일즈에 비해서 다소 떨어지지만 그러나 1년, 2년 지나갈수록 영업할 때의 그런 기쁨과 그리고 결과에 비해서 정말 몇 배의 더 큰 기쁨과 더 큰 수입으로
왜냐면은 12월 제가 문자를 보니까 12월 분도 이윤희 씨한테 계좌이체를 했더라고요. 왜 13만 얼마를 달라 그랬는데 제가 왜 13만 7,500원이냐 물었더니 뭐 보일러 뭐 공사를 해서 뭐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어디 보일러 그러니까 보일러 때문에 해갖고 많이 나와서 13만 얼마씩 나왔다.
연결되는 것을 저는 느끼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왜
지금 아직 3년이 안 된 시점이지만 이제 앞으로 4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게 될 때 얼마나 놀라운 결과로 이어지게 될지 저는 정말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왜 2층에 보일러 공사 그 물세입을 저희가 다 해달냐고 그랬더니 그럼 13만 7,500원 반만 해달래요. 그래서 6만 7,500원인가 얼마 냈어요. 그게 12월 문자예요.
이러한 미래에 대해서 멋진
그때까지 체납된 얘기는 저한테 한 번도 안 했어요.
일들이 저에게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저희 이로미안 사업자님들과 또 저희 쥬얼팀 그리고 또 앞으로 함께할 미래 사업자분들에게 이 영상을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여태까지 계속 달달달달 문자로 외관비 4만 얼마도 나온 적이 5만 얼마도 나온 적이 있는데 그러면 계속 저희가 드린 그때 꼬박꼬박 달라는 거 드렸는데 체납이 됐다는 말은 그분이 저기 문자로 저희한테 통보만 하고 계좌이체를 받았지 그분이 수동으로 거기다가 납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저는 몰라요.
감사합니다.